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70장입니다. 찬송가 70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발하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459면쯤에 있는 사무엘상 30장 우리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질로 갔더라. 다윗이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그와 함께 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무화과 뭉치에서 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사나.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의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고 춤을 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찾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새벽기도 오시면서 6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헌금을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설교에 앞서서 한 가지 광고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새벽기도의 시간이 원래대로 5시로 변경이 되어집니다. 착오가 없으시길 바라고, 또 새벽에 교회 오픈은 4시 반부터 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사무엘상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어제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들려주었던 그 말씀 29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진행되어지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전쟁에 참여하는 동안 다윗의 거처였던 시글락이 블레셋에 의하여 점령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가족들과 가축들이 모두 다 약탈당하게 되었죠. 이 다윗과 다윗 일행에게는 이것이 너무나 크고 불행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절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기력이 모두 다 세어질 때까지 그들은 슬피 울었습니다. 그들이 슬피 울고 애통하며 안타까워하는 것으로 그쳤다면 다행인데, 계속해서 보면 6절의 말씀을 보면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한다라는 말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생사고락을 같이 한 다윗과 함께한 그의 백성들과 또 따르는 무리들이 너무나 슬프고 분노하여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분노한 나머지 모든 그 잘못과 그 모든 탓할 것에 대한 책임을 다윗에게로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때에 다윗은요, 큰 위기의 상황, 너무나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였지만 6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하나님으로 인하여 용기를 얻고 힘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상황들은 누구의 잘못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다윗도 잘못도 아니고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의 잘못도 아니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속절없이 당하게 될 만한 상황들, 또 우리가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만한 상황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한 상황들을 만나는 것은 때로는 누구의 잘못이라고 우리가 책임을 돌리기도 하고, 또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에 책임을 돌릴 만한 어떠한 사람들을 찾기도 하지만, 사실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아가다가 겪는 어떠한 일들로 인하여 우리 가운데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해소되기 위하여서 누구를 탓할 사람을 지목하고 또 그 사람을 향하여서 탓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러한 탓함이 나를 향하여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가지 기억하며 간구해야 될 것은 오늘 다윗과 같이 그 모든 상황을 알고도 또 그 모든 상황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기도의 제목을 토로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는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을 드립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과 아픔 가운데 하나님을 인하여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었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잃은 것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빼앗긴 것입니다. 그때에 다윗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용기를 얻고 그 다음의 일들을 행합니다. 사실 이제 아말렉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빼앗기게 되었고 또 모든 힘이 빠지게 되었을 그때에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얻고 다시 용기를 얻어 나아갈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때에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할 때에 바로 이제 다윗이 백성들과 함께 당장에 달려가서 그 아말렉이란 사람들을 쫓아서 그에게 가진 모든 것을, 그가 빼앗아간 모든 것을 되찾아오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은 당장에 그러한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바로 뒤쫓아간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행했던 것이 있는데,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뜻을 어떻게 해야 될지 다시 한번 깊이 물어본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6절과 7절 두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지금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에봇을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이 다윗은 성막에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성막은 사울이 다스리고 있는 곳에 있었기 때문에 성막을 찾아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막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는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봇은 제사장이 입고 있는 옷인데요, 거기에는 우림과 둠밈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는데 다윗은 그 뜻을 묻기 위하여 지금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 잡겠나이까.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얻어 가장 먼저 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뜻을 물었던 것, 기도하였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받고 이제 그때서야 추격을 시작합니다. 그는 아말렉을 이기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가족을 데리고 오는 것, 확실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는 것, 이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또 그것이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아말렉을 추격하기 시작하죠. 그때에 또 다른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600명의 백성들과 함께 그들을 추격에 나섰는데 무려 200명 정도가 힘이 없어 기력이 서하여 더 이상 쫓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 사울 같아서는요, 이전의 말씀을 보면 더욱더 백성을 곤혹스럽게 만들고 또 군대를 곤혹스럽게 만들고 힘이 지치고 힘이 없고 지쳤을 때에 도리어 금식을 시키며 더 그들을 채근하였겠지만 다윗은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브솔 시내에 200명을 남겨두게 하고 그들을 쉬게 하고 나머지 400명만 데리고 그들을 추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또 한 가지 어떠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애굽의 작은 소년 한 사람, 이 아말렉에게 버려진 작은, 매우 작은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요, 얼마나 굶었든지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아말렉에 버려진 보잘것없는 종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행하는 그 일 앞에 이 작은 소년은 사실상 그냥 지나쳐도 그 누구도 아무도 말할 수 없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버려두어도 그냥 지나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이 작은 소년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를 극진히 대접합니다. 알고 봤더니 그 소년이 지금 자신들이 쫓고 있는 아말렉이 버렸던 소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고급 정보를 얻게 되어지고 그로 인하여 다시 한번 아말렉을 뒤쫓아가 큰 승리를 하게 되고 그들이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되찾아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다윗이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행하였고 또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물어 행하던 중간중간에 때로는 예상치 못했던 힘들고 어려운 일, 또 때로는 그가 돌보지 않아도 되는 일들을 만났지만 그 가운데서 아주 작은 것, 아주 아주 사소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챙기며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서 결국에는 그 뜻을 이루어갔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었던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주 작은 자에게까지 베푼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철저한 순종을 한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 결론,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신뢰, 작은 자에 대한 사랑, 그리고 철저한 순종을 통하여서 역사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며 살아가게 될 때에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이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나는 그냥 이 세상에 던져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길을 물으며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한번 고민해보고 또 그 큰 뜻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 주변에 놓여져 있는 아주 작은 자, 또 내가 때로는 신경 써도 되지 않을 만한 일들 가운데 그것까지도 우리가 때로는 우리 주변에 놓여있게 될 때에 그것까지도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때로는 힘쓰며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작은 것들을 통하여서도 우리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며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요 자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때로는 우리가 목 놓아 울게 만들 만한 상황이 우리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가 완전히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이 다시 한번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대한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 아주 작은 것, 사소한 것에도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 결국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맛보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이 시간 여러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1000번째 예물 가운데 담긴 기도 제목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늘 선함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